예배가 성례식이 있어서 2부가 조금 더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어제 오후까지도 설교를 짧게 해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 분한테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제 밤에 부산에 있는 어떤 목사님이 전화를 하셔서 저하고 이렇게 통화를 하는 중에 그분이 묻지도 않았는데 그래요. 자기 교회는 주일날 예배가 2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가 1시간이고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이건 계시다. 그래서 평소대로 설교를 <laughs> 하겠습니다. 그 뒤에 성례식이 있으니까 조금 길어지는 거, 그래봐야 지난주 요번주만 좀 길어집니다. 양해하시기를 부탁드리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부터 174년쯤 전에 이씨 조선의 25번째 임금으로 철종이라는 분이 왕위에 오릅니다. 이분은 임금이 되기 전에 강화도령이라는 별명으로 불렸던 분인데 아버지 영조의 손에 무참하게 죽임을 당한 사도세자가 철종의 증조 할아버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 죽었을 때 아들 셋을 남겼습니다. 그 세 아들 중에 맏이는 세자빈을 통해서 태어난 아들이고 이 아들은 후일 정조왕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후궁의 몸에서 태어난 다른 왕자들은 당시 천주교인이라는 사실이 발각되면서 강화도로 유배가 되고 그 유배지에서 사약을 받고 죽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후손들 역시 강화도에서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힘든 사람에게나 즐거운 사람에게나 시간은 동일하게 흘러갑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조선 왕실에 왕을 세워야 하는데 왕을 세울 만한 마땅한 사람을 찾지 못하게 되는 시간이 온 거죠. 그렇게 되자 새로운 왕을 찾기 위해서 신하들이 여러 모양으로 애를 씁니다. 사실은 왕에 오를 만한 여러 사람들이 있었는데 당시에 권력을 쥐고 있던 안동김씨 세도가들은 똑똑한 왕을 원하지 않는 거예요. 똑똑한 왕을 세우면 그 왕이 왕권을 강화할 것이고 왕권이 강화되면 자신들이 누리는 권력의 양이 줄어들 것이라는 것을 뻔히 아니까 왕을 똑똑한 왕을 안 세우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름뿐인 왕, 그냥 명목상의 왕만 세우고 권력은 본인들이 그 밑에서 누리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러한 현상은 어느 시대의 장소와 시대와 사람을 가리지 않고 모든 곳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던 차에 안동 김씨의 눈에 뜨인 것이 철종입니다. 강화도령 철종인데 문제는 이 사람이 왕이 무엇인지, 왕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왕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전혀 모르는 가운데 왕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냥 강화도에서 농사 지으면서 나무해다가 시장에 팔아먹고 살아가는 그냥 젊은 청년이었습니다. 그가 어느 날 왕위에 올랐지만 왕이 해야 하는 일을 전혀 배운 적이 없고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날마다 술과 여색에 빠져서 14년을 그렇게 세월을 보내다가 33살 나이에 갑자기 허망하게 세상을 떠납니다. 그러면서 조선의 운명이 기울어지는 그 속도가 점점 더 빨라졌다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이 철종형 그리스도인이 있다는 겁니다. 철종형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의 의미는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이 무엇인지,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스도인의 실존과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모른 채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 철종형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도 베드로는 그리스도인이 어떤 실존, 어떤 존재인지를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우리에게 아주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 외우는 말씀이지만 찾아서 읽겠습니다. 찾아보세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을 뿐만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선택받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왕 같은 제사장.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그가 믿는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나갈 자격을 얻은 왕 같은 제사장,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고 우리의 실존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실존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성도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걸 성경에서 다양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는 로마서 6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1절을 봅니다. 로마서 6장 1절 말씀. 큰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아멘. 수사적 의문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질문을 합니까? 은혜를 더 받으려고 계속 죄를 지어야 되겠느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보려면 5장 20절을 봐야 됩니다. 로마서 5장 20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아멘. 우리 성경으로 얼른 보면 그 20절 앞에 율법이 죄를 더 짓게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뉘앙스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의미가 아니고 로마서 5장 20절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율법의 긍정적인 역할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죄를 더하기 위해서, 이 말씀은 죄를 더한다, 이 말씀은 죄에 빠지게 만들고 죄를 더 짓게 만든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 말씀은 죄가 죄로 드러나도록 만든다는 의미라는 거예요. 율법이 온 것은 죄가 죄로 드러나고 죄라는 사실을 인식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다는 겁니다. 이런 거예요. 과거에는 혼인빙자 간음이라는 죄목이 있었습니다. 혼인을 할 것처럼 하면서 그 혼인을 빙자해서 성적인 관계를 가지고 혼인을 실행하지 않으면 혼인을 빙자한 간음이라고 해서 이것을 형법에서 죄로 취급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역사 속에서 보니까 이 죄가 주로 누구에게 적용이 되느냐 하니까 남성들에게 거의 적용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성평등에 어긋나고 성적 자기결정권을 지나치게 침해한다는 사회적인 합의에 따라서 2009년 12월에 우리 헌법재판소가 이 혼인빙자 간음이라고 하는 이 죄가 위헌이다, 이렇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언제까지 기한을 정하지 않고 이렇게 판결을 내려버리면 판결이 나는 그 순간 이 법률 조항은 효력을 상실하게 된다는 거죠. 물론 형법에서 이 죄목이 사라졌다고 해서 민법상 그 죄의 의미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형법적인 처벌을 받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민사의 소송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간통 역시 동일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형법에서 죄의 조항이 사라짐으로 인해서 형법적 그 범죄의 책임을 물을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여기서 다른 건 생각하지 말고 논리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논리만 보세요. 죄의 조항이 사라져버리거나 없어져 버리면 어떤 행동을 죄라고 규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걸 뒤집으면 죄의 조항이 명시적으로 법률적으로 존재하면 어떤 행동을 죄라고 규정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것을 신앙의 측면으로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신 율법이 없다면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도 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것이 죄가 되는 겁니다. 안식일을 지키라는 말씀이 오셨기 때문에, 율법이 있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것으로 드러나게 됐다는 거예요. 율법을 주신 것은 그렇게 죄를 죄로 드러내기 위한 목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5장 20절 후반을 보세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죄를 많이 지으면 은혜를 많이 받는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죄가 죄라는 사실을 인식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갈망하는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인식하고 깊이 인식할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은혜를 받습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인식이 깊어지고 커지고 넓어질수록 그 사람에게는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그리고 자각하지 못하고 매일매일 내가 죄인됨을 의식하지 못하는 사람은 은혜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내가 죄인임을 깨달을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50대 후반에 존경받는 의사가 계셨는데 이분은 암을 연구하고 암을 전문으로 치료하는 의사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매우 알려져 있다 보니까 당연히 명예와 돈이 따라오는 거죠. 부인은 교회를 다녔습니다. 이 부인이 남편을 보고 주일날 여보 여보 교회 좀 갑시다. 그러니까 유일하게 쉬어야 되는 날이 주일이고 주말인데 토요일날 더군다나 평소 때보다 더 술을 마시니까 주일날 일어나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이나 가라, 당신이나 가라. 그래서 교회를 안 갑니다. 그리고 부인이 골프를 치러 가려고 아침에 일어나서 휴일 같은 때, 공휴일 같은 때 여보 골프 치자, 골프 치자. 여러분 그거 동그란 공 그거 잔디밭에 다니면서 지게작대기 같은 걸로 이렇게 그게 뭔 재미가 있나 그러는데 해보세요. 빠지면 집 다 팔아요. 재미있거든요. 부인이 골프에 취미를 들인 거예요. 부인이 날마다 그래. 여보 여보 골프 좀 치러 가자. 남들은 다 신랑하고 오는데 사람들이 나 과부인 줄 알아. 혼자 와가지고. 그러면서 같이 가자 그러는데 이 남편이 운동을 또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그냥 가서 쳐라. 그리고 늘 이야기를 하는데 어느 날 이분에게 암이 왔습니다. 암을 전문으로 치료하는 의사에게 암이 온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알아요. 이 정도 암이면 치료가 어렵다는 사실을, 완치가 힘들다는 사실을 자신이 아는 거죠. 그 순간 이 사람 마음속에 너무너무 강렬하게 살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하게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는 아내를 향해서 여보, 나 이제 교회 갈게. 그리고 교회를 따라 나오고 자기가 환자들에게 그렇게 절망적인 상황에 부딪혔을 때마다 환자들에게 그랬거든요. 혹시 종교가 있으십니까? 지금부터 좀 믿어보시죠. 그런데 자기가 그 상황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환자들에게 운동하라고 그렇게 말하면서도 자기는 운동을 안 했는데 자기가 몸이 병들고 나니까 아내를 따라서 골프장도 가고 헬스장도 가고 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이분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나는 암이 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았고 이 암 때문에 나는 운동을 시작하게 됐다고. 지금도 암이 완치는 되지는 않았지만 자기 몸속에 암을 가지고 그 암을 잘 케어하면서, 의사니까 잘하지 않겠습니까? 식사도 잘하면서 여전히 왕성하게 진료하고 그리고 체력이 되는 대로 수술도 하면서 그렇게 사세요. 건강하게.
그래서 이분이 말해요. 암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암 때문에 내가 더욱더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게 됐더라는 거죠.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인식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죄가 더한 곳에 죄를 죄로 인식하고 죄를 심각하게 깨달을 때 우리는 은혜를 향하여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6장으로 넘어가 1절을 다시 봅니다. 로마서 6장 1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아멘. 여기서는 5장 20절을 여러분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6장 1절을 읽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고, 그렇다고 은혜를 더 받으려고 계속 죄를 짓는 삶을 살면 되겠느냐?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안 되느냐? 2절 보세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중간 뒤쪽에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짓는 삶을 계속 사는 것은 옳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 2절에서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아포드네스코라는 단어인데 죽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헬라 사람들이 아포드네스코라는 이 단어를 어떠한 context에서 사용을 했는지를 언어학자들이 추적을 해보니까 6장 2절에서 죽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단어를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는데 그 의미 중에 중요한 것 하나가 영역을 옮겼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영역을 옮길 때 이 단어를 사람들이 쓰더라는 겁니다. 이런 거예요. 북한에 살고 있는 사람이 북한을 탈출해서 탈북을 해서 남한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북한에 있을 때의 습관과 행동과 그 모든 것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이 사람은 영역이 옮겨진 거예요. 그 영역이 옮겨지는 개념이 바로 여기 죽다라는 단어의 의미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전에는 그냥 생각 없이 탔는데 얼마 전에 동남아시아를 이렇게 여행하는 비행기를 탈 일이 있어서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지루한 거예요. 잠도 오지 않고. 그래서 그 앞에 있는 이런 모니터를 쭉 보고 있는데 그 모니터를 보면서 제가 보니까 동남아시아로 내려가는 비행기가 인천공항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비행을 할 때 타이완을 지나갈 때까지는 거의 모든 비행기들이 같은 항로를 유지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타이완을 지나면서부터 항로가 조금씩 조금씩 바뀌기 시작을 하는데 타이완에서 오른쪽으로 틀면 홍콩으로 가는 비행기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오른쪽으로 틀지 않고 계속 직진을 하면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로 가는 비행기입니다.
타이완까지 이를 때 인천공항에서 이륙해가지고 타이완까지 가고 있는 동안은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예수를 믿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주일날마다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서 보면 믿는지 안 믿는지 도대체 차이가 나지를 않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향해서 말합니다. 뭐 저래. 그러나 여러분, 우리 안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삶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월등하고 우월하고 그리고 더 신실하고 정직하고 바르고 모범적인 윤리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이 이렇게 봤을 때 비행기가 똑같은 것으로 가는 것 같아도 어느 순간부터 그 비행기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요? 목적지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비행기가 가는 곳이 다르기 때문에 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면서 우리를 보면서 뭐 저렇게 살아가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저래도 되나, 그럴지라도 그렇게 사는 것이 마땅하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우리는 윤리적으로 세상 사람보다 나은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러나 그렇지 못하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우리는 영역이 다른 영역에 있는 사람이고 우리는 궁극적인 목적을 다른 데 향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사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의미가 죄를 짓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죄에 대하여 죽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죄를 지을 수 없다면 좋겠지만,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죄에 대하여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죄와 엎치락 뒤치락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실존이 우리의 실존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속해 있는 영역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향하고 있는 목적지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영역 속에 속하는 사람이 되었는가? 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3절 말씀. 로마서 6장 3절. 같이 봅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여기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연합입니다. 무슨 연합일까요? 그리스도와의 연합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연합이라는 단어와 연합이라는 개념의 단어를 계속 반복한다는 거죠. 거기 보세요. 3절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그 뒤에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4절에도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5절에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 5절 맨 뒤에 연합한 자, 6절에 예수와 함께, 8절에 그리스도와 함께. 뭐예요? 계속 연합의 개념을 강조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믿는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했다고 하는 표시가 뭐냐? 그것을 사도 베드로는 세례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21절 같이 봅니다. 시작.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아멘. 지금 베드로는 세례를 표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21절 잘 보세요. 세례가 육체의 더러운 것을 씻는 것은 아니지만 표시라는 거예요. 무슨 표시? 성도와 그리스도가 연합하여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에 대한 antitypic 표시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이유에서 세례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결혼식 그 식 자체가 결혼은 아니에요. 그러나 결혼했다는 것의 표시로 결혼 예식을 하는 겁니다. 같은 유사 개념으로 세례를 이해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예수님과 연합했다고 하는 증거로서의 세례인데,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셨는가 하는 겁니다. 4절 보세요. 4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맨 마지막을 보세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연합의 표시로 세례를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믿는 우리 성도들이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한다는 말씀의 의미가 뭘까? 6절입니다. 6절 말씀. 로마서 6장 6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맨 마지막을 보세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하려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이 문장은 다른 문장으로 바꾸면 그리스도와 연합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연합했다는 의미라는 거예요. 왜 우리를 연합하게 했느냐? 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도록 하나님은 만드셨느냐? 죄의 종노릇하지 않게 하려고. 죄의 종노릇한다는 게 뭐예요? 죄의 지배받고 죄의 통치받고 죄에 끌려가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죄가 우리를 인도하고 죄가 우리를 다스리는 삶을 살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를 예수님과 연합하도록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한 우리는 영역이 옮겨진 거예요. 과거는 무슨 영역이었어요? 죄의 법이 통치하는 영역 속에 우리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한 자들은 영역이 옮겨졌습니다. 어디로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통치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 통치하는 영역으로 우리가 옮겨졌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죄의 법의 통치를 받지 않고 죄의 법을 따라 살지 않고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이 남한의 법을 지키지 않고 계속 북한의 법을 지키려고 한다? 이건 넌센스고 모순이라는 겁니다. 죄의 법에서 떠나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그 영역으로 이전한 우리는 이제 성령의 법을 따라서 살고 그 성령의 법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계속적으로 죄의 종의 삶을 살아간다면 그건 넌센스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철종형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를 새 생명 가운데 행하도록 만드시기 위해서 주님은 죽으시고 우리를 성령을 통해 주님과 연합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세례받고 신앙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는 죄의 법이 통치하는 삶이 아니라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는 성령의 법이 통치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법이 통치하는 새로운 세계로 들어왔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여러분들 중에 단 한 분도 철종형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성도가 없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이 누군지, 그리스도인이 무엇인지, 그리스도인의 삶의 권리와 축복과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모른 채 여전히 죄를 먹고 마시면서 구습을 따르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는 철종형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죠. 우리는 성령의 법이 다스리는, 생명의 법이 다스리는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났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을 통해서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했다는 그 표시가 세례이고 성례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성례식을 행하면서 또 세례식을 행하면서 이 하는 모든 것들이 뭐예요? 우리는 지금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왔다는 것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고백하는 우리 신앙의 고백적인 행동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면서 이제 우리 모두는 주님과 연합된 하나님의 자녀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바른 삶, 이 거듭난 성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이룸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